예비군 풀영상.
아씨, 예비군을 하라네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아, 야, 예비군 한대.
아, 나 올해만 넘어가면 딱 끝인데.
아, 나도인데.
코로나 더 심해지는데 왜 예비군을 하는 거야?
야, 그래도 이런 거 빨리 끝내야 돼. 언제 할래?
그냥 빨리 해.
19일? 그때 보자.
며칠 후.
열무야, 너 오늘 예비군 간다며.
아, 가기 귀찮아. 아, 이거 옷이 왜 이렇게 작아졌지? 살 존나 쪘나? 갔다 올게.
어머님, 저희 예비군 갔다 오겠습니다. 충성.
잠시 후,
여보세요?
정류장까지 와야 되거든.
아, 알아.
버스가 한 대밖에 없어.
한 개밖에 없다.
늦으면 버스 못 타. 나 정류장에 있을 테니까.
잠시 후,
아, 이 새끼 왜 이렇게 안 와? 이번 거 못 타면 늦을 것 같은데.
소리야, 나 지금 거의 다 왔는데. 야, 그럼 입구에서 기다려.
잠시 후,
아씨, 어디로 가야 돼? 아, 저기 있다.
늦지 말라.
문 닫습니다.
예? 아, 모르겠다.
야, 같이 가! 잠깐만요! 닫지 마! 아, 저 의리 없는 새끼.
미안하다. 아, 다행이다.
선배님들 고생 많으십니다. 간단한 복장 검사 있겠습니다.
예, 베레모랑 뭐 옷이랑. 예? 예? 고무링? 고무링? 아, 씨발, 고무링! 아, 씨. 아, 잠깐만요. 여보세요?
야, 이 개새.
미안해.
왜 전화했어?
아니, 할 말 있어서 그래. 아까 그 철문 앞으로 와.
잠시 후,
야, 의리 없이 혼자 들어가?
아까 미안. 다름이 아니라 너 어차피 오늘 훈련 못 하잖아. 그래서 말인데 고무링 좀.
뭐?
이만한 게 좀 그렇긴 한데 어차피 훈련 안 하니까 고무링 좀 줘.
야, 이. 니 혼자 다 헤쳐먹어라, 이.
고마워. 네 목까지 더 잘하고 올게.
아, 오늘밖에 시간 없는데 어떡하지? 문 열어. 야, 뭐 한두 번 오니? 1년 교육 좀 시켜라. 그래, 고생해라.
잠시 후,
뭐야? 너 어떻게 들어왔어?
자, 선배님들 장비 챙겨서 다시 여기 자리로 오시면 되겠습니다.
에? 아, 왜 이렇게 장비가 눅눅해? 아, 아우, 신네. 야, 조리 사이즈가 안 맞아서 그런데 바꾸자.
자,
1분대부터 사격장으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.
사격 잘할 수 있냐?
너 얼마나 잘하는데?
나는 군생활 존나 빡세게 했어. 니 운전병이잖아. 야, 너 때문에 보충하거나 그런 거 생기면 안 된다.
잠시 후,
1사로부터 4사로까지 사격 개시!
응? 그 장전 안 하셨는데. 아, 네, 고마워요. 아, 오늘 느낌 안 좋은데? 응? 나 한 발은 무조건 맞췄는데?
나 만발인데?
나도 만발이야! 저기 크리클 수정이 좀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좀 잘 좀 해주시지.
사격 개시!
아,
야, 사사로 한 발 남았잖아!
아, 이 사사로가 누구야? 아, 이러다 늦게 끝나겠네. 선배님 총구, 총구.
잠시 후,
아, 뭐? 총을 잘 쏴? 에라이.
선배님들 식사하러 이동하겠습니다.
잠시 후.
야, 넌 짬타이거도 아니고 왜 이렇게 많이 먹냐?
아, 두 그릇을 먹어버렸어?
야, 늦겠다. 빨리, 빨리, 빨리.
안녕하십니까, 예비군 여러분들. 소개를 할 것 같으면 강원도 문화부대부터 시작해서 육군본부, 총사령부 거쳐 3스타까지 총 군생활 40년을 비비자 자겠는데 이거? 역사를 돌이켜보면 뭐야 이거 왜 안돼? 야! 이거! 아우, 야, 누가 짬밥에다 수면제 탔냐?
내 생각엔 누가 마취총 뒤에서 꼽았어.
나도.
식사 후에 지금 많이들 졸리시죠? 자, 다 같이 한번 기지개 피고, 자, 기지개! 으아! 자, 앞줄 대놓고 그만 자라. 그 뒤에 떠들지 마라. 너 떠들지 마. 정숙합니다. 떠들지 말고. 야!
불미스러운 일들은 퇴소를 늦출 뿐입니다. 마지막 훈련인 각개전투 남아있습니다. 마지막이니만큼 좋은 모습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동합니다.
잠시 후,
1분 내 출발!
신속하게 약진.
아, 씨, 언제 끝나?
안전핀 뽑아.
던져!
수류탄 투척!
오!
잠시 후.
돌격 앞으로!
아. 1분 대 정신 안 차리지. 집에 가기 싫어!
아, 선배님들 그렇게 하시면 일찍 못 가실 것 같습니다. 목소리 좀 크게 하시고 열정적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신속하게 약진!
안전핀 뽑아!
술탄 던져! 으아!
목소리가 작습니다, 선배님들.
얘가 몇 시간인데 처자고 앉아있어? 야, 김열무 일어나 빨리. 예비군 간다며.
잘못 들었습니다.